요즘 커뮤니티에 보면 여기 먹튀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는데, 이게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증거는 전혀 없고 그냥 단순한 피해 주장만 있는 그런 글들이 많아요. 특히 이제 얌빵이라든지 초충 빼먹기, 뭐 사이트를 상대로 꼼수를 쓰거나 이렇게 해서 적발돼서 몰수당한 사람들이 단톡방에서 좌표를 찍고 몰려가서 허위 글을 남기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댓글도 조직적으로 조작을 하는 분들이 많아서 텔레그램 아이디라든지 뭐 이렇게 시어민이라든지 포타사라든지 이런 커뮤니티 아이디를 사거나 구매해가지고 댓글 작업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요. 일단 여러분들 정말 먹튀 피해를 보신 분들은 너무 이렇게 마음이 안타깝고 이렇게 마음이 좋지 않은데 그거 말고 여러분들 저는 오늘 이렇게 좀 허위로 올리시는 분들 한해서 좀 업로드를 할까 합니다. 자, 일단은 이런 것들 있죠. 요런 이거는 3,400만 원인데 되게 금액이 크네요. 이런 부분은 거짓 맞습니다. 예, 거짓 맞고, 이거, 예. 이거는 이런 글들은 맞아요. 이런 글들은 맞는데, 이런 글도 뭐 대충 보면은 사이즈가 나옵니다. 맞는지 아닌지 다 나오기 때문에 정확하게 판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 말고 여러분들 아는 것들 한번 볼게요. 이런 거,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오늘은 또 보니까 맞네요. <laughs> 이런 거는 조금 5만원, 11만원 환자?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요런 거, 뭐, 이런 거는 적당한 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100만원, 200만원 이렇게 해서 막 먹튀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35층에서 층 받고 게임에서 그렇게 좀 안 좋게 되신 분들. 근데 여기 대부분 보면인데, 웹티글에 이렇게 글만 쓰시는 분들 있죠. 이러신 분들은 거짐 대부분 장난질을 치시는 분들입니다. 이렇게 텔레그램도 솔직하게 뭐 조작이 되고요. 이렇게 고객센터는 조작하기가 힘들죠. 근데 이거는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좀 보는 눈이 되게 좋아요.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딱딱딱 뭐가 뭔지 나오는데, 일단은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직하게 올리시는 분들도 양빵이라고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있네요. 일단은 공사국이신 것 같고, 빵을 해서 한두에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렇게 800만 원 저렇게 단위는 좀 아닌 것 같고, 요즘 들어서는 여러분들 좀 진짜인 먹튀가 되게 많네요. 아무튼 요런 거는 여러분들 이런 거죠. 이런 글들은 여러분들 얌빵입니다. 지우가 뭐 몇 년 동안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얌빵이고, 이거는 <laughs> 뭐라 말할 그게 없네요. 빵이다 보니까 이렇게 원금도 안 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보증업체라든지 그런 게 아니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야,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런 텔레그램 같은 경우도 다 이제 텔레그램 구매해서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대체 3만원 금액이 좀 애매하네요. 좀 몇 천만 원짜리나 이런 거는 봐야 되긴 한데 저런 글들은 좀 애매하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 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댓글 작업도 치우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얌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얌빵으로 하루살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이러신 분들이 많다. 저는 좀 그냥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그냥 먹튀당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증거도 없고 그냥 귀찮아서 올리신 분들도 있고, 저건 대부분 가라죠. 예, 가라로 올린 거고요. 이렇게 되면 고위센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업이 다 되기 때문에 오래됐네요. 제가 보는. 야, 요거는 진짜 찐이죠. 저 800만원 먹튀라고 하네요. 저런 거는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저렇게 올리신 분들은 끝까지 간다고 생각하고 저렇게 올리시는 것 같고, 여기는 다크요. 와, 근데 글을 너무 이렇게 길게 쓰신 분들은 또 헷갈리긴 하네요. 394만원. 목대 신고 자료 악질로 이런 악질이 없다. 요거는 조금 댓글만 봐도 압니다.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작업입니다. 이건 작업이요, 작업. 예, 작업. 작업 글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로 속고 본사 측에서는 좀 안 좋은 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여러분 다 사이트 측에서도 각박한 분들이 있나 보네요. 아직도 그런 거는 근데 양빵 사무실이라고 이렇게 써있죠, 여러분들. 이런 거는 양빵 애들이 참 이런, 근데 저런 걸로 돈을 먹는 게 참 저는 신기합니다. 아무튼 여기도 보시면 여러 가지 먹튀글들이 되게 많은데 다 먹튀는 아닙니다. 전부 다 먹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분명히 여러분들 작업이 있고 거짓말이 있고 그런 게 많다 보니까 정확한 글인지 아닌지는 제가 판별을 좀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것도 말씀 주시면 확실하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인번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댓글창 보시면 여러분들 저희 혜택과 보증업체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무 체크 영상도 여러분들 주시면 기프트콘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얼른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무미였습니다.